정책미담 스토리컷! 중국에서 시집온 문청옥 씨는 초등학생 자녀의 가정통신문을 처음 받고 타향살이를 실감했다고 합니다.
딱 받았을 때 무서웠어요. 와, 이 많은 글 <laughs> 제가 아, 어떻게 다 읽어낼 수 있고 다 이해할 수 있는지 많이 걱정이 됐고요.
하지만 이런 걱정은 금세 사라졌다고 합니다. 바로 충북교육청 국제교육원이 지원해주는 가정통신문 번역 서비스 덕분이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아이들도 행복하게 해줬는데요.
엄마 나라 말로 된 가정통신문을 아이가 학교에서 받아서 집에 엄마한테 갖다 줄 때는 우리 엄마 나라 말이 우리나라에서 인정을 받는구나 이런 느낌을 갖고.
베트남, 중국 등의 총 일곱 개 나라의 언어를 번역해주는 가정통신문 번역 서비스. 아이들에겐 어머니 나라의 자긍심을 주고 타향에서 자녀 교육하기가 버거웠던 엄마에겐 큰 힘이 되어준 정말 따뜻한 가정통신문이죠.
중국어, 베트남어, 뭐 러시아어 이런 거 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어, 같이 어울려서 그렇게 잘 살면 좋겠어요.